안녕.
예.
아, 아.
근데 날 믿어.
일단 나가. 일단 가.
걔 안 좋은데면 이제 넌 죽는 거지?
일단 야 내가 진짜 좋아 보였다니까?
너가 해.
뭘?
너가 하면 나 할게.
아니 너가 하면 나 한다니까?
야, 내가 웃어줄게. 너는 둘이 하면.
아니, 너도 해.
야 뭔 소리야? 너는 삭발해서 내가 올리브유 얼 머리에다가 발라버릴 거야.
너도 해. 야, 제대로 가는 거 맞지?
클린 해주나 봐. 나 날 믿어, 날 믿어. 들어봐. 내 변명 좀 들어봐. 형, 내 변명 좀 들어줘. 형, 내 변명, 아니, 내 변명 일단 들어봐. 아니야, 내 변명을 넌 들어. 야, 그. 우리 중에.
P는 파국이고 ENTP?
나는 아주 좋은 관계가 될 수 있대.
누구랑?
ENFP.
어, ENFP다.
오, ENFP.
나 ENFP인데?
ENFP.
어.
나 ENFP야.
맞아, 우리 아주 좋은 관계야.
그러니까 우리 우리 너랑 나랑 이
아니야! 왜 그래?
야, 너네 둘이 와 파국이다 우리.
파국이다, 와!
너도 파국이야, 임마.
아, 나 파국 아닌데? 아, 나, 나는, 나는 잭스파만 먹을 거여서 파국 아니야.
너도 파국이야. 음, 계속
야, 그럼 파국 맞지?
찍 찍고 있습니다.
생일 브이로그.
아, 미친놈. 얼굴 나 얼굴 나와도 돼, 임마?
우쭈! 우쭈! 응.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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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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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하트.
야, 꽃 같아, 지금 부케 같아. 어, 하트, 하트. 하트, 효, 효과용.
어.
내가 하트, 하트.
아니, 너는 왜 효과야? 내가 이렇게 하는 거야.
야.
안녕.
안녕하세요.
너 얼굴 진짜 나와도 되는 거지?
저희는 걸그룹, 어, Cutie Boys.
끝나는 거야, 근데? 근데 끝, 아니, 나 잠시만. 끝나는 거야?
Cutie Boys.
끝나는 거야?
Cutie Girls.
뭐가?
이거 끝나는 거야?
아니야.
브이로그 끝이야?
안녕.
내가 제일 예쁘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러니까 있는 걸로 골라야지.
유튜브에서 사서 봐.
아하. 야, 있잖아. 그러면은.
딱 이거 반반 먹고 이거 여기 여기 중국 당면 어딨어?
반반, 오, 중국 당면, 중국 당면.
이거 이거 중국 당면 사 먹으면 돼.
열, 2,500원짜리. 그럼 내 손가락 너무. 네. 지금 떡볶이 오염돼.
먹읍시다, 여러분.
나 치즈 개꿀.
이거 내 거, 이거 내 거, 이거 내 거.
헛소리야. 이거 내 거.
이게 내 거.
이거 내 거, 이거 내 거, 세 개 내 거.
이거 내 거.
아. 생일 축하해.
감자.
생일 축.
너 오늘 생일 아닌데?
내일 모레 생일 축.
미리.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가 아니라 생일 축하.
뭐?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
미리 happy birthday.
사랑하는.
바바바바바 생일 축하합니다. 아 기다려 기다려 사진 찍어야 돼.
와 이거 뭐야?
일부러 돼 일부러.
옥상에서 옥상에서 해.
야, 개 깜짝 놀랐네.
어두운 데서 어두운 데서.
합니다. 사랑하는 바바바바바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가
와 생일.
소원 밀어 소원 밀어.
오늘도 건강 많으셨어요?
건강 많이 하는 뭐야?
꼭 오래오래 사셔야 돼요.
야 무슨 무슨 칠순 넘은 생일 파티 같네 진짜.
커팅식이 있겠습니다.
가격은 18,000원.
야, 이거 안 잘려.
박성현의 생일 선물. 야, 그 정도만 잘라.
이 정도만 잘라?
어.
알았어.
음, 야, 맛있다.
저의 한 입.
아연 저희 한 입. 저 이거 한 입 다.
먹었다.
다 먹었다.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바이바이.
어, 안녕. 안녕.
이쁘고 귀여워. 야, 게임 NPC 같아.
어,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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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너.
안녕.
프로 유튜버의 삶.
너가 덜 어색하다.
이건 양수경. 그리고 우린 딩딩이.
아, 그래서 나중에 할 때 넣어줄게, 딩딩이.
여러분, 솔직히 얘가 정확히 얘가 안 믿기시죠? 저도 안 믿겨요. 얼굴이 딱! 여러분이 상상하는 그 얼굴이에요. <laughs> 아, 인스타그램 올려야 되니까.
마라탕.
마라탕!